어때요? 안 하시고요.
저걸 잘해야 돼. Negotiation을 잘해야 돼.
5장.
5천, 한국 돈으로 5천 원도 안 해야겠다.
5만 루피아씩.
5만 루피아. 5장.
타당 5만 루피아. 내가 지금 98이니까.
어찌 14개.
14개.
우리 딱 자주 치는 선수들은 16, 17, 18 세 홀은 타당 20으로 치는. 그러니까 하수도는 절대로 때리면 안 돼. 그거는 진리다. 그거 만약에 때리잖아? 돈을 갖다 바치겠습니다라는 강력한 의지. 절대로 겁 없이 때리면 안 된다.
나는 이제 막 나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스코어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배판이 됐다 이러면 정신 바짝 차려야지. 무조건 공은 살려야 된다는 거지.
쳤나? Good shot. 완전히 내리막.
오, nice.
Nice 버디. 보기, 보기. 그러면 이제 동타면은 이제 배판이구만. <laughs> 약간 왼쪽인데.
오, nice. 제일 좋은
발끝 내리막 좌측으로 빠졌습니다. 러프.
140m.
140.
자, 아, 왼쪽.
아이고, 다 밀었다.
아, 형 올라가 있던데.
어디 찬스?
오, 슛. 이 배판이잖아. 내 공 어디 갔노?
내 벙커 있던데.
쉣. 아씨. 아. 벙커에 없는데? 여기 있다. 이거 빼야 안 됩니까, 이거?
뭘?
박혔는데, 완전.
원래 오장이 할 때 그런 게 없다.
<laughs> 완전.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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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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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씨.
와, 배판에 버디 찬스.
어디야?
씨. 아, 아깝습니다. 아, 중앙. 야! 안 흐르네.
오케이.
난 보기. 아, 파.
하.
배판.
30만 원 줘.
아, 더블 파.
Terima kasih. Saya udah menang 100.000.
핀까지 168, 168m.
아니, 그 정도 안 될 거야. 한 165 정도 될 거야. 어?
몇 번 들었습니까? 오, 5번.
아, 164인데? 아, 6분 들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164. 그린 중앙으로 쳐야지.
그린 중앙을 치는 게 맞는데, 지금 만약에 170 이상 되면 나는 솔직히 센터를 칠 것 같아.
저는 그린으로 중앙으로 칠 겁니다.
근데 165 정도 캐리 나오는데, 그 다음에 또 뒤쪽이잖아.
5.
그러니까 6번.
채 5번? 5번 들었다 그랬죠? 6번으로 바꿨어요. 아, 약간 왼쪽.
찍어줄게. 다 치라.
오, 거리감. 오! 와! 야.
싫어, 까지. 300파이네.
아, 백판. 아, 파5. 456m. 야, 페어웨이 넓네, 여기. 오른쪽 다 벙커. 아, 형님, 이 뭐가 자꾸 왼쪽으로 가는데? 예, 다시 이거.
배파이다, 배파.
벙커 몇 판이라고? 아, 왜?
네가 보기했잖아.
아, 내가 보기했네.
<laughs> 동수하고 경수가 있어서 배파이다. <laughs>
아, 잘 쳐야 되네. 넘버 2 이제 벙커.
와라투스?
거리 비싸게 왔네. 앞에 또 해저드가 있었기 때문에 잘라가야 돼, 무조건. 자, 벙커에서 지금 거리가 얼마죠?
모르겠다. 한 200 정도 같은데.
200m 정도 되는 거를 two on을 시키겠다고 하는 사내 넘버 2. <laughs> 아하! 아하! 나왔다, 나왔다. <laughs>
와, 진짜 못 치네.
구찌 걸렸네.
어? 156m.
156m third shot. 지나갔다. 아, 크다.
아, 바보 같은.
3 on은 아니지만 형님 지금 네 타째죠?
내 탓했다.
한 타밖에 차이 안 나네. 빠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laughs> 짜씨. 아, 봤는데 우측. 아이 참, 이건 못 봤네요. 아, 사, 사, 사. 아야, <laughs> 아이. 아, 이 뭡니까 이게? 아, 하나 먹었다. <laughs> 10만 루피아.
와.
아, 10만. 10만. 하포. 오, good shot. 아, 잘렸겠다.
그죠?
이렇게 들어야지.
아, 우리 마누라 좀 보내자.
아, 마누라한테, 형수님한테.
우리 와이프한테. 그래. 와이프한테 보내야
<laughs>
어렵다. 가까이 있어.
아, 나이스. 야. 갑니다. 아. 팽판에 고기. 자, 대판. 아이. 좋습니까?
당연하지.
<laughs>
약물.
저 어떻습니까? 지금 몇 홀 쳤죠? 5홀 쳤는데 아직 형님 본전 못 찾았습니다. 백돌이 상대로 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다.
그렇네. 아, 그 기분이 안 좋다. 좀 기다려봐라. 이번 홀 끝나면 본전 찾을 것 같은데.
봅시다. 아이고, 잘못했다.
조심해야 돼.
있나 지금. 우측으로 쳤네. 잘 쳤다. 잘 쳤다. 어? <laughs> 무너지고 있는 넘버 2. 10만원, 10만원, 대판. 오.
너무 좋아하는 거 아이가?
아이고,
아, 살아있다, 살아있다.
Good shot. 잘 갔다. 뭐라고요?
어?
대판이라고?
어, 깨구리가 나와야 되는데 깨구리가 안 나오네.
아이고, 개구리 나왔네.
Nice layup.
골프 동호회 회장님이 지금 백돌이한테 <laughs> 샷이 비슷하게 오고 이래갖고 진짜 상당히 심리적으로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짜증나가지고.
와, 그것도 러프다. 와, 짜증나. 어?
<laughs> 아, 심리적으로 무너지나요?
어.
<laughs>
Nice.
에이.
마크.
나이스. 씨발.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지.
아싸 본전. 아싸 본전. 아니 빨리 빨리 와서 본전 보 빨리. 아, 내 이게 내 거다 이제.
응? 아, 거리가 많이 나가지고. Good shot. 뽕. 또 벙커 빠지겠다. <laughs> 거리가 많이 나가지고.
아이 참. 벙커.
어우, 크다. 야, 거리감 좋다. 슝.
포기.
5만원 거슬러 주세요.
아야.
아이고, 진짜 문제가 친다. 와, 거리는 잘 갔는데. 와, 거의 다 갔다. 오, 벙커 빠졌다, 해마.
응. 어, 샷.
오, 나이스.